우리 치유에 대한 말씀을 계속 응답을 받는데 한 두 주간 지난 주 또 이번 주 좀 육신적인 부분에 좀 치유를 놓고 응답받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질병 치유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 렘넌트가 바로 치유 사역자다. 원래는 꼭 한 명씩 치유하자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질병은 세계 복음화의 세계 전도의 선교의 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의 연약함을 놓고 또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부족함을 놓고 실망하지 마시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겁니다. 불신자는 사단이 역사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예배를 받으시고 축복하십니다. 오늘은 이 세계 열방을 살릴 힘입니다. 무능 치유죠. 실제적으로 여러분이 좀 무능이 좀 치유될 수 있는 이런 축복이 있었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237 나라 살릴 수 있는 살릴 능력을 좀 이렇게 좀 가지고 있어야겠죠. 우리는 이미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 하나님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셨. 창세기 1장 27절은 우리의 존재, 우리의 생명에 대한 부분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다. 그 부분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눌리고 빼앗기는 사람이 아니라 다스리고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사람이다. 오늘 우리에게 특별히 사도행전 1장 8절이란 것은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이 시작부터 시작해서 땅끝까지 정인되는 이 축복, 그 능력이 우리에게 딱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은 한마디로 우리의 무능이 치유되어서 세계를 살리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것부터 치유되어야죠? 다른 사람보다도 여러분 자신이 먼저 무능이 치유되어야 됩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서밋의 축복, 최고의 자리의 축복이 다 응답받아요. 이 교회가 치유받는 거죠. 특히 교회의 무능, 참빛교회는 가면 갈수록 강해지지만은 이 시대는 가면 갈수록 그렇습니다. 큰 교회는 큰 교회대로, 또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대로. 그렇죠. 이제부터 뭐 어중간한 중간교회가 없어질 정도입니다. 이 교회가 지금 세상 살릴 수 없을 정도로 무능해 있습니다. 어떤 데는 실제로 존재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만 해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데 그 교회가 존재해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정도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앞으로 그런 시대를 놓고 지금부터 응답받아요. 절대 불가능의 지역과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절대 가능의 이런 축복들, 세계 살릴 수 있는 절대 가능한 교회로 응답받는 이런 축복이 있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아브라함이 무능을 치유받았는가? 결국 언약 잡고 예배하면서 결국은 치유받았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 지역에 태어났어요. 그 지역은 우상숭배 지역이고 특히 그 가정과 또 주변에 있는 가정들이 주로 보면은 우상을 깎아 만드는 그런 일을 하고 거기서 이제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서 거기서부터 세계 열방 모든 족속이 모든 열방이 너를 통해서 복을 받을 것이다 했거든요. 처음부터 우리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은 바로 세계를 주셨습니다. 제가 응답받아 보니까 이 언약이, 이 말씀이 야, 곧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무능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무능에서 해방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그게 구원이고 그게 사명이고 실제로 여러분을 전도자로 렘넌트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언약이 바로 여러분의 무능을 해결하는 아주 중요한 축복이고 시작입니다. 언약 따라가는 것이 인생 성공이고 언약 따라가는 것이 내 수준대로 살지 않고 내 가문과 내 대구의 이 수준대로 살지 않고 이 세계의 어려운 바로 수준대로 살지 않는다. 오히려 이 모든 것을 살릴 수 있는 바로 능력의 이 축복. 아브라함처럼 그 응답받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언약 잡은 아브라함의 후대처럼 응답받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시대마다 쓰신 전도자들처럼 응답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초대교회와 그 언약 따라서 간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응답이 여러분의 응답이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의 아주 중요한 부분은 말씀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생각해 보자. 거짓 따라가면 사단이 틀림없이 여러분 인생을 사로잡고 생각 모든 것 무너뜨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딱 생각하고 말씀 따라가면 뭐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아브라함처럼 언약 딱 잡고요. 언약 따라가면서 뭐 합니까? 예배하면 되는 거예요. 예배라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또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바로 해야 되는 행위 중에 최고의 행위가 예배예요. 언약 속에서 예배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신령과 진정하잖아요. 그것은 바로 성령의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 중심으로 예배한다. 우리는 자꾸 우리가 언약 잡았지만은 처음부터 믿음 좋은 사람 없어요. 처음부터 말씀 100% 순종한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것 같아도 안 믿는 부분이 있다니까요. 뭐 100% 안 믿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나님 믿지만 실적인 부분에 안 믿어요. 근데 그 문제가 해결돼야만 실적인 여러분의 삶의 무능이 해결돼요. 그래서 문제 속에서 언약 아닌 것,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제거를 시키는 게 하나님의 인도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언약으로 시작된 것만 남지 언약 시작으로 안 된 것은 결국은 문제로 남아요. 그래서 갈등하다가 결국은 얻어터져 가지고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네. 한마디로 우리는 언약이 오직이 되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결국은 우리의 모든 문제는요, 아닌 데서 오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지금 현재 아닌 것을 잡으면 미래에 틀림없이 문제가 생깁니다.
오늘 맞는 걸 잡으면요, 틀림없이 미래는 모든 살리는 축복을 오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무능이 어디서 왔습니까? 거짓. 아담 하와가 왜 그렇게 하나님의 이 주신 이 축복의 땅도 못 누리고 그렇게 무능하게 살고 고통스럽게 살았어요? 뱀, 사단이 꼬신 그 거짓에 결국 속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따먹은 거예요. 거짓을 잡고 살아가는 건 뭐죠? 이게 죄예요. 거짓대로 행한 것을 보고 죄락한 겁니다. 이 죄락한 건 결국 하나님 떠나서 멸망받는 거예요. 여기에서 뭐가 왔어요? 모든 무능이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무능 속에 있고 도저히 이 무능의 결과는 뭐죠? 결국 사망, 죽음이에요. 여기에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건져주셨어요. 메시아의 이 비밀을 통하여서. 근데 그 메시아 올 땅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에게 이 의미를 알 수 있는, 이 언약을 온전히 잡을 수 있는 여기에 계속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런 이 언약을 잡았다면 지금부터 뭡니까? 이것을 믿는 믿음의 부분이죠. 그래서 불신앙을 다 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언약 잡았다면 그 다음부터는 뭐죠? 믿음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훈련이 필요하고 각인뿌리 체질이 바뀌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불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약 중심의 삶이요, 우리는 믿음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 모든 무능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요, 하나님이 나의 상급이다. 진짜 우리 믿음 가지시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여러분 7가지 신분 권세 멋으로 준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능력입니다. 성령 내주부터 세계복음화, 그게 능력이라 하니까 여러분 인생이에요. 불신자들이 무능한 건 당연한 거예요. 뭐 불신자들이 뭐 실제로 뭐 하나님 안 믿고 예배 안 하고 뭐 전도 선교 안 하는 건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자들이 불신자처럼 그래 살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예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늘 항상 의식주 문제, 불신자가 고민하던 그것 계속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현장에 여러분 가서 불신자처럼 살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불신자처럼 나 물질 성공 중심으로 생각하고 이야기하고 걱정하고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좀 아브라함에 대한 계속 뭘 이야기합니까? 믿음에 대한 이야기합니다. 누구에 대한 믿음? 말씀에 대한 믿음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진짜 네 나를 믿느냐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믿음 키우는데 오직 잡았다면, 이제 오직 언약 잡았다면 믿음을 딱 키우는 거예요. 우리는 과연 대구를 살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과연 우리는 세계를 살릴 수 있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응답의 부분입니다. 무능한 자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창세기 3장으로 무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능한 인간에게 하나님은 언약을 주셨는데 알고 보니까 그 언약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과 역사의 축복이라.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믿음만 가지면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상하죠. 내가 왜 그래 믿음이 안 생기는지, 우리 자녀들이 왜 그래 믿음이 안 생기는지, 그게 전부 불신자처럼 살았어요. 나 물질 성공 중심으로, 물질 문화 모든 생활 속에서. 그래서 우리가 좀 실수가 부족 가운데 있을지라도요, 한번 보세요. 아브라함의 이 축복을 통하여서 롯을 살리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이 언약은 결국 뭡니까? 혹시 자기 후사가 아니라도 이 언약 속에 들어오도록 하는 겁니다. 이스마엘도 결국 할례를 주어서 언약 속에 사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의 이 아브라함과 함께하는 모든 사람도 피의 언약을 가르쳐주고 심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은 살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피의 언약으로 하나님은 구원의 일에, 믿음 있는 사람은 구원의 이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쓰신다니까. 이 생명 살리는 일에 쓰신다니까요. 언약에 대한 드디어 뭡니까? 온전한 믿음과 이 속에서 굉장한 예배, 이 기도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온전한 믿음. 아브라함은 100% 하나님 말씀을 믿었고 그 믿음 속에서 100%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뭐죠? 언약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아브라함은 언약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온전히 믿어졌다. 이때 하나님은 뭘 줍니까? 살리는 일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롯이 이제 어려움 당할 걸 알려주면서 소돔이 멸망받을 걸 알면서 그것을 놓고 기도하면서 살리는 이 바로 축복을. 그리고 믿음 가진 아브라함이 그랄 지방에 아비멜렉에게 딱 갔네. 근데 거기서 위기를 당했어요. 그때 뭡니까? 다 기도했는데요. 하나님은 아비멜렉의 집안에 그때부터 태를 달아버려요. 자녀들이 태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 그랄 지방에 자녀들이 안 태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면요, 여러분 혹시 좀 실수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문제가 일어날 것 같잖아요. 안 그렇습니다. 얻어 터지는 건 누가 얻어 터져요? 잘못은 아브라함이 해놓고 얻어 터지는 것은 아비멜렉이 하는 거예요. 물론 아비멜렉이 근본적으로 잘못한 부분이 있겠죠. 여러분 100% 믿는다는 게 뭔지 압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믿음이 뭔지 압니까? 여러분 진짜 우리는 행한 대로 인생을 살고 무능대로 인생을 사는데 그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수준과 우리의 무능대로 우리의 어떻게 보면 삶이 참 부끄럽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는 부끄러움대로 살지 않도록, 무능대로 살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이 사역을 통하여서 세계를 살리는 여기까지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때 아브라함의 온전한 순종, 이것 때문에 모든 축복이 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 정말 이 후대가 지금 세계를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결론 한번 읽고 마치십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언약의 예배로 천곳에 영향을 주는 능력을 배워가자. 천군데 망대를 만드는, 천군데 곳곳에 여러분이 뭔가 망대를 거죠. 사업을 해도 100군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도를 하더라도 100군데 이렇게 많은 시스템을 깔고 응답받는 축복이죠. 영적 문제로 묶여있는 자들을 해방시키는 구원의 일에 실제로 쓰임받는 힘. 그렇죠. 그리고 능력을 회복하여 모든 지역을 살리는 힘. 흑암 문화, 이 세계, 이 사단이 지배하는 이런 모든 멸망받는 세계를 살리고 치유할 수 있는 힘.